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모음의 대치, 모음의 교체 현상 중에서 원순모음화 현상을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이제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중에서 지금 교체 현상을 알아보고 있잖아요. 어, 교체 현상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원순모음화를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원순모음화는 이제 많은 교재에서 나와 있진 않고요. 그래서 몇 개에 나와 있는데 그래도 다뤄져 있는 만큼 어, 여러분들도 어, 알고 있는 게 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순 모음화 뭐겠습니까? 원순 모음이 아닌 것이 원순 모음으로 변하는 현상이 되겠죠. 자, 교체 현상 우리가 여기까지 원순 모음화까지 하고요. 어, 또 다른 교체 현상이 있다면 이제 나중에 새롭게 나온다면 그때그때 업데이트해서 어, 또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순 모음화 현상으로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여-, 어, 원순 모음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원순 모음화란 무엇일까요? 이제 원순 모음으로 변하는 현상이 되겠죠? 원순 모음으로 화 변하는 현상이 바로 이제 원순 모음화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바로 평순 모음이 바로 양순음 뒤에서 원순 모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우리가 어, 원순 모음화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평순 모음이 양순음 뒤에서 원순 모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우리가 이제 원순 모음화라고 하는데요. 자, 이 왜 평순 모음이 양순음 뒤에서 원순 모음으로 바뀌냐라고 한다면, 양순음은 우리가 이제 어디에서 발음이 나요? 이렇게 양 입술을 가지고 발음을 내죠. 그래서 양순음 브, 뿌, 프, 그리고 무, 어, 역시 전부 다 어때요? 양 입술을 사용해서, 어, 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원순 모음도 어때요? 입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라는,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거 소리 낼 때 어떻게 해요? 입술을 모아서 우, 오 이렇게 내잖아요. 그래서 입술을 둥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원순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양순음 역시 입술을 오 이렇게 오므려서 무, 프, 무, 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입술을 오므려서 내는, 어, 자음인 거고요. 바로 이 원순 모음도 역시 입술을 오므려서 내는 것이죠. 그래서 입술을 오므리지 않는, 어, 그 평순 모음이 입술을 오므리는 그런 자음 뒤에서 입술을 오므리고 발음을 하는, 어, 원순 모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 입술을 오므리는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어, 평순 모음이 입술을 오므리는 바로 원순 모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이제 원순 모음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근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둡다 했을 때 원래 이게 어, 드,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어, 뒤 밑에 있는 이 비읍, 비읍이 뭐라고 그랬어요? 양순음이죠. 이거의 영향을 받아서 이 위에 있는 이 으 모음이 바로 어떻게 되냐면 어둡다라고 하-, 지금은 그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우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양순음, 아, 양순음이 어, 뒤에 있고 이게 앞에서 바뀌는 현상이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 원순 모음화가 일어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어, 좀 다양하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다양하게 바뀌는데 우리가 어, 그런 것들까지는 굳이 알 필요는 없고요. 바로 어, 규칙성을 지닌 원순 모음화 현상만, 현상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원순 모음화에 적용을 받는 평순 모음의 종류는 우리가 제한적이라고 어, 볼 수가 있는데요. 다른 것들은 우리가 그냥 그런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원순 모음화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규칙적으로 원순 모음으로 변하는 것만 어, 보시면 되겠죠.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의모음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의모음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방언에서 어, 공통적으로 원순 모음화가 일어난 평순 모음을 봤더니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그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가 원순 <laughs> 원순 모음화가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평순 모음은 바로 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모음이 바로 양순음 뒤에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의모음이 바로 양순음 뒤에서 바로 우로 바뀌는 현상, 우 뭐예요? 바로 원순 모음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평순 어, 어, 평순 모음이었던 의가요, 바로 어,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원순 모음으로 바뀌는 현상, 의가 우로 바뀌는 현상, 어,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원순 모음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가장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 현상이니까요. 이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시면 특징이 뭐예요? 의 같은 경우에는 후설이고 평순이고 고모음이죠. 어, 이게 바로 뭐로 변했어요? 뭐, 뭐로 변했어요? 이렇게 발음이 안 돼. <laughs> 뭐로 변했나요? 바로 후설이고 원순이고 고모음으로 변했죠. 그러니까 다른 성질은 전부 동일한데요. 평순 모음에서 원순 모음으로 변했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만 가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답니다. 자, 바로 물이요, 물로 변하는 현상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 것은 얘가 얘로 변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어, 바로 어때요? 무는 미음이 바로 뭐예요? 바로 양순음이 되겠죠? 어, 양순음 뒤에 의가 있어요. 의는 뭐라고요? 평순 모음이요. 자, 양순음 뒤에서 평순 모음이, 이 양순음이 입술을 쓰잖아. 무무무무무무, 그쵸? 이거의 영향을 받아서 이 평순 모음이었던 의가 바로 원순 모음 우로 변했어요. 자, 그래서 물이 물로 변하는 현상. 이것을 바로 뭐라고 한다고요? 원순 모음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의가 바로 원순모음화 현상을 통해서 우로 바뀌는 것은 아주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원순모음화 현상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불규칙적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알 필요가 없다. 자, 그럼 보시면 이제 평순 모음 의가요, 결국에 뭐를 닮아서 변한 거예요? 이 평순 모음이었던 의가 아, 바로 앞에 있었던 양순음에 닮아서 간 거죠. 양순음 뭐예요? 바로 자음이죠. 아, 모음이요. 자음에 닮아서 그 자음의 성질을 닮아간 거죠. 자음이 입술을 쓰니까 입술을 쓰는 그 입술을 쓴다라고 하는, 입술을 오므린다라고 하는 그 자음의 성질을 닮아서 원순 모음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닮아가는 거, 닮아가는 거. 그러니까 동화현상에 속한답니다. 뭐가요? 원순모음화는 바로 자음에 닮아서 변한, 모음이 변한 거기 때문에 바로 동화현상에 속한다. 까지 정리하면 되겠네요. 원순모음화가 일어나는 어, 종류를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역시 이제 첫 번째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가 있고요. 형태소의 이제 경계에서 일어나는 이제 원순 모음화가 어, 있답니다. 어, 특히 이제 형태소, 이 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는요, 매우 활발하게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두에서 어, 원순 모음화가 일어난 경우에는 전부 다 모, 어, 어두에 있는 어, 경우에는 전부 다 우리가 어, 바뀌었죠. 원순 모음화를 통해서 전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두에 있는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경우에는 물로, 그렇죠. 여기 우가 우로 변했죠. 의가. 그리고 불, 여기 의가 역시 앞에 있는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의가 우로 변했죠. 그래서 이렇게 어, 어두에 있는 경우에는 바로 이제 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난 원순 모음화는요, 전부 다 이렇게 적용을 통해서 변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난 원순 모음화, 특히 이제 어두에서 일어난 경우에는요, 어, 전부 원순 모음화의 적용을 통해서 형태가 아예 이제 변해버린 거죠. 아예 재구조화가 일어나서 아예 형태 자체가 변해버렸기 때문에 이 변해버린 형태를 우리가 표준어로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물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 물이라고 누구나 다 이렇게 발음을 하죠. 그래서 불, 이미 이제 이렇게 재구조화가 일어나서 이미 이제 원순 모음화가 일어나가지고 이게 굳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의 형태로 아예 굳어져 버렸기 때문에 어, 표준어로 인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붙다라고 하지 않고 이제 붙다라고 하고, 역시 푸르다라고 하지 않고 푸르다 이렇게, 그렇죠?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음모음이 우라고 하는 원순모음으로 변하는 거, 그렇죠? 이미 이렇게 표준어로 전부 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이제 변했어요. 어두에서 일어나는 형태소 내부에서의 원순 모음화는요.
그러면 어두가 아니라 비어두에서 일어나는 어, 원순모음화는 어떤가 라고 봤을 때 한 형태소 내부지만요. 비어두에서 일어나는 경우에는 이제 표기상으로는 우리가 으라고 아, 써있지만, 그러니까 이거죠. 슬프다 했을 때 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양순음 있고 으죠. 양순음 있고 으. 그래서 기쁨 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표기상으로는 우리가 으로 이렇게 있지만 현실 발음에서는 우리가 우로 발음하는 경우가 많다. 항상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죠. 그냥 그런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표준 발음이 아닌 것이죠. 비어두에서 변하는 경우는. 그래서 슬프다를 우리가 슬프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laughs> 슬프다 하는 거, 그리고 고프다를 고프다, 배가 고프다, 약간 애교 부리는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리고 기쁨을 기쁨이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있지만 현실에서 아, 이 경우는 우리가 표준 발음이 아니다. 표준 발음은 여전히요 뭐라고요? 바로 으로 발음을 하는 거라는 거. 어디? 비어두에서 일어나는 경우에. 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는 원순모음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두에서 일어나는 경우는 전부 다 아예 형태가 전부 다 원순모음화의 적용을 받아서 아예 형태가 변해버렸고요. 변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다 이렇게 쓰기 때문에 아, 표준어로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를 우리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형태소 경계 사이에서 일어나는 원순모음화 현상도 있답니다. 자, 이 원순모음화 현상은요, 앞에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났던 원순모음화 현상과 다르게 표준 발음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 일어나기도 하고 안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이죠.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했죠? 필수적이지 않다. 이거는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고 바로 수의적인 현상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표준 발음으로 인정하지 않겠죠. 일어나기도 하고 안 일어나기도 한단 말이에요. 자, 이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양순음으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 그리고 어, 거기 뒤에 이제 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붙을 때랍니다. 그래서 예를 든 걸 보시면 없으면 역시 그쵸? 양순음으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 뒤, 자, 리을 미음 있는데 이거 자음군 단순화 적용이 될까요? 안 되겠죠. 왜냐면 뒤에 붙은 어, 바로 모음이요. 바로 뭐예요? 형식 형태소가 붙고 있죠. 그 경우에는 어때요? 연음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 덮으니 역시 여기 어, 양순음으로 끝났죠? 피읍. 그리고 리을, 미음 역시 이것도 연음이 되겠죠? 뒤에 있는 게 형식 형태소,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붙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요, 어, 어때요? 양순음으로 끝나는 거 양순음, 비읍, 양순음, 미음, 양순음, 비읍, 양순음, 미음이죠. 그쵸? 거기에다가 으로 시작하는, 으로 시작하는, 으로 시작하는, 으로 시작하는, 이것도 여기다. 자, 으로 시작하는 이제 어미가 붙었을 경우에 어떻게 된다고요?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음모음이 평순 모음인 음모음이 우라고 하는 원순 모음으로 변한다. 그쵸?
이것도 역시 어, 미음 어, 양순음을 만나서 으 어미가 바로 우라고 하는 원순, 이것도 원순 우 이렇게 변하는 현상이죠. 이거는 뭐예요? 바로 양순음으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 뒤, 예, 그리고 으로 시작하는 어미, 그러니까 어간과 어미와의 결합이라고 하는 형태소 경계 사이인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다른 형태소 경계 사이에서 일어나는 원순모음화를 보시면은요, 역시 이것도 똑같아요. 표준 발음으로 인정하고 있잖아요. 수의적인 현상이기 때문이죠. 체언과 조사가 합쳐질 때예요. 역시 체언이 뭐로 끝나겠어요? 양순음으로 이렇게 끝나겠죠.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어, 조사가 바로 이제 음모음이 되겠죠. 이 음모음으로 이어질 때 이 음모음이 뭐예요? 앞에 있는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원순모음으로 변하는 현상. <laughs> 자, 이것을 우리가 뭐예요? 형태소 경계 사이에서 특히 체언과 조사의 결합에서 일어나는 원순모음화 현상이죠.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없으면 이렇게 하고 어부면 그리고 올무니 그리고 올무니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지만 안 하기도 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 표준 발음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이거 방언과 원순 모음화의 관계에 대해서 보도록 할까요? 이거는 그냥 뭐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경남이나 경상남도나 전남, 특히 이제 남해안 쪽에 가까운 방언들은요, 형태소 내부에서 아주 특이한 원순 모음화를 겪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어, 공부를 했었던 일반적으로 아주 규칙적으로 나타나는 원순 모음화 현상은 바로 이제 으 모음이 원순 모음화를 겪어서 앞에 어, 순 앞에 있는 그 자음의 영향을 받아가지고요, 우리가 이렇게 원순 모음화 현상을 겪어서 의가 우로 바뀌는 현상이었죠. 그렇죠. 자, 이게 의가 우로 바뀐다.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게 이제 어때요? 이제 여러 가지 원순 모음화들 중에서 가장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다 라고 했었죠. 그럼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 아닌 거, 다른 이제 원순 모음화를 보는 거예요. 다른 원순 모음화, 바로 방언에서 어떤 원순 모음화가 있냐? 굉장히 특이한 원순 모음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양순음 뒤에서요, 이제 아가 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역시 오 역시 어쨌든 원순 모음이기 때문에 원순 모음화라고 하는 거죠. 원순 모음이 아닌 아가 원순 모음으로 오로 변했기 때문이죠. 굉장히 독특하죠. 그래서 파리가 포리로 이렇게 발음이 난다든지, 이제 말을 몰이라고 발음이 난다든지, 밟다라는 것을 봅다라고 어 이렇게 발음이 난다든지, 이게 봅다인데 이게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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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다라고 발음이 난다든지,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봤을 때 아, 굉장히 특이하게 이제 아가 앞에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오라고 하는 이런 어, 우리 원순 모음화로 원순 모음화 현상을 겪었다라는 거, 이제 굉장히 특이하구나. 이런 원순 모음화도 방언에선 있구나. 하지만 우리가 본 것은 가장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 현상이었던 이제 의가 바로 양순음 뒤에서 우로 바뀌는 현상을 본 것이었죠.
이제 그 외에 이제 이런 방언에서 이런 원순모음화 현상이 있구나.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변했을까? 라고 봤을 때 이제 원인을 봤을 때, 아, 이전 시기에 이제 아레아라고 하죠. 이게 아레아였다는 거. 파리가 원래는 이런 거였다는 거예요. 파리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아, 우리가 이렇게 포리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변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역사적인 역사적인 현상으로 이랬, 이랬다라는 것을 봤을 때 우리가 뭘 알 수 있냐? 이렇게 원순모음화가 나타났다라는 것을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제 어때요? 아, 원순모음화 바로 아, 그렇구나. 아레아하고 대립이 되는, 아레아가 평순모음이라면 요것과 대립이 되는 아, 원순모음은 오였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방언에서 일어나는 걸 봤을 때 왜 일어났지? 라고 이제 추적, 추적, 추적을 해보니까 이전 시기에는 이 아가 아니었고 바로 아레아 모음을 가지고 있었더라. 아, 그렇구나. 그럼 아레아 모음이 원순모음화 현상을 겪어서 바로 오로 변했구나. 아, 이것을 통해서 아레아는요, 바로 어, 뭐요? 아레아가 평순 모음이고, 아, 아레아 평순 모음과 짝을 이루는 원순 모음은 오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경우에는요, 이 이렇게 방언에서 일어나는 이런 원순모음화, 지금 봤던 이런 원순모음화 현상은요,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났어요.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났다는 것은 이미 형태가 바뀌어서 지금의, 아, 지금 현대로 전달되고 있다는 거죠. 그 얘기는 어때요? 옛날에 일어났던 현상이라는 것이죠. 지금 활발하게 일어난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 자, 이게 이미 형태가 바뀌었어요. 이미 형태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지금 전해지고 있다. 형태소 내부에서 아예 바뀌어버렸다. 이것은 아, 예전부터 어, 일어났던 현상인 거구나. 예전에 일어났던 현상인 거구나. 라는 점에서 우리가 통시적인 음운 현상이다. 지금 현재 활발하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라 옛날에 일어났던 현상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결국 원순모음화 현상은요, 지금 현재 활발하게 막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고요. 바로 이제 근대국어 시기에 시작됐던 이제 그런 어, 현상이죠. 그래서 보시면 원순 모음화는요, 형태소 내부에서 아까 활발히 일어나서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는 원순 모음화 요거 있었죠? 물이 불이 되고, 아, 물이 물이 되고, 불이 불이 되고, 풀이 풀이 되고 이렇게 바뀐 거, 그쵸? 이미 어, 근대국어 시기에 얘가 이렇게 바로 어, 영향을 받아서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평순 모음이 우라고 하는 원순 모음으로 이미 바뀌어가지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순 모음화 현상은요, 형태소 내부에서 이미 활발하게 원순 모음으로 바뀌었어요. 바뀌어, 바뀌어, 바뀌어. 그 변화는 십칠 세기부터 출현하기 시작해서 십칠 세기가 끝날 때 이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근대국어 시기에 아주 활발하게 일어난 그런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순모음화는 형태소 내부에서 활발하게 일어났다. 그리고 이 변화는 십칠 세기부터 출현하기 시작했다. 바로 근대국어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이 이제 활발하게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음모음이 우라고 하는 원순모음으로 변하는 바로 이 원순모음, 이건 머물다가 머물다, 그쵸? 불이 불이 됐다, 풀이 풀이 됐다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추가하자면 우리가 뿔이 아시, 뿔 아시죠? 뿔. 자, 이 뿔이 원래는 이 뿔 이렇게 됐었는데 이것이 역시 원순모음화. 왜냐면 여기 양순음 비읍 있죠? 예, 비읍의 영향을 받아서 우라고 하는 평순 모음이 역시 뭐예요? 우라고 하는 어, 어, 이렇게 원순 모음으로 변하게 됐죠? 자, 이렇게 변했어요. 이렇게로 요게가 그쵸? 이렇게 변했죠? 변해서 이제 뿔이 된 것이죠. 앞에 시옷이 붙은 거는 이제 된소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으면 어, 쌍비읍으로 읽고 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뿔이야, 뿔. 지금의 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태소 내부에서 이미 이제 활발하게 일어나서요. 이제 그것이 아예 이제 형태가 변해서 누구도 이제 지금은 물이라고 안 하죠. 다 물이고 머물다죠. 불이죠. 풀이죠. 뿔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미 이제 형태소 내부에서 활발하게 원순모음화 현상이 근대국어 시기에 이렇게 어, 출현하고 이루어지고 이렇게 이루어져서 지금의 이제 굳어져서 어, 현대국어로 이어지게 됐구나. 그리고 이렇게 이어지게 된 것은 아, 이미 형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경우는 표준어로 인정을 하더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순모음화 현상은요. 뭐 여러 가지 책에는 거의 이제 근대국어 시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국어의 역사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부분에서 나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 그래도 우리가 교체 현상 중에 하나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원순모음화 현상은 지금 현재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음운 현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헷갈리니까 그것은 아니고요. 이것은 이제 근대국어 시기에 이렇게 원순모음화 현상이 일어났고, 이게 이런 교체 현상, 교체, 첨가, 탈락, 축약 중에서 교체 현상에 속하니까 지금 한번 다뤄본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하면요, 원순 모음화 현상 다 했습니다. 어, 모음의 교체 현상 여기까지 하면 전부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모음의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중에서 어, 그 다음 탈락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탈락으로 만나도록 해요. 다음 문법 시간에 만나요. 안녕!